네, 반갑습니다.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의 선두주자 행복소비자그룹의 김인호입니다. 네, 어, 여기는 그 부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마트의 그 사무실입니다. 어, 뒤에 그 어김없이 어, 소주 광고 달력이 걸려 있습니다. 어, 첫 방송 때 이제 더러 몇 분이 어, 저 달력 구할 수 없느냐 어, 그러시던데 없습니다. 없고 어, 올해는 없고 내년에 그 좀 몇 개 챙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 퀴즈 하나 낼까요? 네. 지금 뒤에 있는 저 광고 모델은 어, 누구일까요? 네, 우리 그 행복소비자 그룹 안에서 어, 제일 먼저 저에게 전화 주시는 정답 맞추신 분에게 소주 한 박스 제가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인기 걸 그룹이죠. 어, 무슨 그룹에 누구 어, 이렇게 정확히 어, 맞추셔야 됩니다. 어, 사담은 여기까지 하고 어, 어, 현재 그 우리 한국의 수많은 어, 네트워크 여러분 그 주목하시고 집중해 주십시오. 어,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에 어, 주목하시고 어, 집중해 주십시오. 어, 물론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우리 소비자에서 소비자로 전달되는 어, 어, 소비자 그룹 형태의 행복 소비자 그룹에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문의하고 계시는 거 제가 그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이 방송을 준비했고요. 어, 오늘은 좀 도발 방송하겠습니다. 도발. 그, 왜 도발이냐면 어, 진입비가 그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어, 어, 이런 그 사업자 마케팅 어, 또는 방판형 마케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나가주십시오. 예. 어, 방송을 안 들으셔도 됩니다. 어, 좀 모르시겠죠? 어, 제가 그, 어, 정확히 찝어드리겠습니다. 그 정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사무실이나 그 센터에서 어, 우리 사장님 시스템 안에 들어오셔야 성공합니다. 어, 시스템 속에서만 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어, 나가주십시오. 예, 방송 안 들으셔도 됩니다. 어, 두 번째, 어, 일박 이일 세미나, 뭐 제품 교육 어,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어, 이번 그 일박 이일 세미나는 뭐 대전에서 합니다. 아니면 뭐 이번 제품 교육에는 어, 유명한 뭐 박사님, 뭐 교수님, 닥터, 어, 이런 분들 오시니까 꼭, 어, 교육 들으셔야 됩니다. 어, 요렇게 하신 분들도 어, 나가주십시오. 네, 방송 안 들으셔도 됩니다. 어, 세 번째, 음, 요즘은 그 단톡방 운영 많이 하잖아요. 단체 카톡방. 어, 거기서 어, 이번 그 행사 참여비는 삼만 원입니다. 뭐 오만 원입니다. 어, 선착순 참가, 아, 참가자들 릴레이 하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어, 일 번 홍길동, 이 번 강호동, 뭐 삼 번 이영자, 뭐 이런 식으로 어, 막 저 참가, 참가자들 어, 붙여넣기, 붙여쓰기 하고 어, 요런 거 하신 분들도 나가주십시오. 예. 방송 안 들으시, 안 들으셔도 됩니다. 자, 아, 네 번째, 음, 어, 이번 마감에 우리 파트너, 어, 사장님 꼭 승급하셔야 됩니다. 아, 일단 한 단계 그 승급하고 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베팅 유도하신 분들, 어, 나가주십시오. 예. 방송 안 들으셔도 됩니다. 음, 자, 다섯 번째. 아, 요거 말씀드리면 다 나가실 것 같은데, 어, 센터나 사무실을 지금 그 운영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 지금 종사하시는 분들, 아, 역시 나가주십시오. 예. 음. 전부 다 나가신 건 아니죠. 예. 어, 남아 계신 분들, 어, 진짜 얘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어, 제가 그 한 이십 년 전쯤에, 어, 처음 네트워크 마케팅 입문하면서, 어, 서점에 가서 이런 관련 서적이나 이런 걸 참 많이 사서 읽었습니다. 어, 또한 그 경제 전문 그 박사님들, 교수님들 그 강의도 쫓아다니면서 막 들었고요. 그때, 어, 현재죠. 지금 한 이천십구 년, 어, 요 정도 되면 온라인과 어떤 오프라인의 결합으로 인해서 우리 그 네트워크 마케팅이 폭발적인 성장을 한다, 어, 급성장을 한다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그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이, 어, 거기에 선두에 서 있습니다. 현재 어, 어, 온라인 특히 그, 어, 유튜브에서 행복 소비자 그룹 이렇게 치시면요, 어, 많은 정보를, 어, 여러분들이, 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 또한 그 단톡방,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 전용 단톡방과, 어, 밴드방에서 어떤 제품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어, 충분히, 어, 어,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 아울러서, 어, 오프라인에서, 어, 각 지역별로, 어, 번개팅이라든지, 어, 그룹 구성원들이 뭐 이렇게 오늘 저녁 한번 볼까요? 뭐 이런 겁니다. 어, 번개팅이라든지, 음, 커피타임, 어, 뭐 점심 식사 또는 회식 문화, 어, 이런 걸 통해서 아주 그 끈끈한, 어, 가족 문화, 어, 또는 가정 문화가, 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어, 지금 현재 그, 어, 많은 분들이 어, 네트워크를 하면서 아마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어, 우리 그룹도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어, 어, 같이 결합해서 하는데요. 뭐 이렇게 어, 물론 맞습니다. 어, 또 더러 어, 그렇게 하시는 곳도 있겠지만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결합했다고만 해서 어, 꼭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어, 충분한 어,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야만 어, 그런 성장이 가능한 거죠. 예. 앞으로 아마 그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은 어, 이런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올바른 결합 속에서 어, 계속적으로 수많은 분들이 참여할 것이며 어, 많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그 이 방송을 보시는 어, 네트워크 마케터 어, 어, 경험자 여러분, 어, 또는 어, 새롭게 어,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시는 우리 어, 초보 네트워커 여러분들, 어, 편안한 마음으로 아주 적극적인 마음으로 어, 문을 두드리십시오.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에 노크를 하십시오. 어, 지금 어, 뭐 저는 서울에 사는데요. 어, 뭐 어, 저는 광주인데요. 어, 상관없습니다. 어, 우리 행복 소비자 그룹이 심지어는 제주도까지도 어, 모든 구성원들이 지금 분포되어 있습니다. 어, 아주 적극적으로 어, 편안한 마음으로 어, 어, 연락 주시면 어, 행복 소비자 그룹의 구성원들이 어, 충분히 어, 이 시대에 맞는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올바른 이 결합 속에서 어, 성장할 수 있는 어, 방안을 어, 꼭 제시해 드릴 것입니다. 음. 여러분, 그 추석이 그 뭐 코앞인데요. 어, 다들 바쁘시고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번 한가위 추석 명절 어, 행복한 추석 되시고 어, 저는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행복 소비자 그룹에 어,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 어, 이런 거 준비해서 다음 방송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어, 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의 선두주자 행복 소비자 그룹의 김인호였습니다. 아, 고맙습니다.